개냥아, 이제 마루 형 좀 안 무서운가 보네? 응? 이제 마루 형 좀 안 무서워? 노랑이, 노랑이 안녕. 너도 어서 먹어. 잘 지내는지 털이랑 깨끗하네. 형, 이제 마루 형이 좀 덜 무서운가 봐. 저번에는 무서워하더니. 코코도 있었네. 못 봤네 엄마가. 그래서 노랑이가 저기서 밥 먹는구나. 코코가 여기 있어서 우리 개냥이랑 코코랑 노랑이랑 잘 지내는 게 좋다. 괜찮아. 와, 끈끈이 많이 떨어졌다. 끈끈이 떨어지고 새털이 막 나왔어. 어머, 다행이다. 다행이다. 기다려, 기다려. 가자, 가자, 가자. 끈끈이가 다 떨어지고 새털이 나왔어. 다행이다. 그래, 저리 가야지. 엄마가 해주지. 그렇지. 아우, 세상에. 그래 들어가면 안 되지. 그렇지. 그 들어가면 안 되지. 짱이 나와야지. 그렇지. 사료도 다 먹었네. 어머. 짱이야. 짱이는 그냥 엄마 바로 앞에 있어. 코미 왔다. 코미 기다려. 코미는 약 사줘야지. 여기도 약 사줘야지. 괜찮아. 아유, 약 잘 먹네. 치즈야, 이거 먹자. 하양이 안녕. 그래, 하양이 죽게라. 많이 안 도망가네. 많이 안 도망가네. 하양이 먹어. 깜짝이야. 흰둥아, 어디서 왔어? 흰둥아, 어디서 왔어?
흰둥이 약 좀 사자. 안 돼, 이거 뭐 그거 먹어야 돼. 약 먹어야 돼. 자, 흰둥이 약 탔으니까 그거 다 먹어야 돼. 응? 아휴, 사랑이도 많이 먹고.
다행히 만나서 약 탔으니까 다 먹어주면 괜찮겠지.
이틀 만에 안방으로 입성했어. 이틀 만에 적응 완료했어. 이제 잘 먹기만 하면 되겠어. 또 토해놨네. 어저께 좀 토하더니. 아, 쉬 잘 싸놓고 잘했어. 괜찮아, 괜찮아. 또 설사. 어휴. 많이 발전했네. 응? 이틀 만에 여기까지 나오고, 응? <laughs> 테리가 이렇게 편안하게 자고 있으니까 내 마음이 진짜 편안하네. 항상 밖에 놔두고 걱정 많이 됐는데 비 오면 걱정, 추우면 걱정, 이제 앞으로 모기 때문에 걱정, 이제 그런 걱정 없게 돼서 다행이네. 너무 이쁘다.